축소나 연기, 취소 가운데 하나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현재 한국군의 확진자가 늘어나고 주한미군도 예의주시하고 있는 만큼 취소나 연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입니다. 정경두 국방장관은 훈련에 변화 요소가 있더라도 연합 방위태세나 전시 작전 통제권 전환 일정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두 장관은 또 방위비 협상도 논의했는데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증액이 최우선 과제라고 밝혀 한미 간 입장차가 여전함을 나타냈습니다. YTN 김문경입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경찰이 서울 도심 집회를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범국민투쟁본부의 광화문 집회가 예정돼 있는데요. 경찰은 현행법에 따라 엄정 조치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종구 기자.
네, 사회부입니다.
네, 서울시에 이어서 경찰도 도심 집회 금지했군요.
네, 서울시가 지난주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도심 집회를 금지한 가운데 경찰도 앞으로 서울 시내 집회를 전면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지난주 전광훈 목사의 범투본 측이 서울시의 금지 조치를 어긴 데 따른 추가 대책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서울지방경찰청은 이번 주말 집회 강행 의사를 굽히지 않는 범투본 측에 도심 집회 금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집회가 금지된 장소는 서울역과 서울광장, 청와대 주변, 그리고 광화문 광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찰은 이번 조처는 감염병 예방법이 아닌 집회 시위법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서울시는 감염법 규정에 따라 집회를 제한했기 때문에 강제 해산과 같은 물리력 행사를 할 수 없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벌금 부과만 가능했는데 이제부턴 집시법에 따라 공공의 안전에 직접적 위험을 초래할 경우 경찰이 집회 시위를 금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어기고 집회를 강행할 경우 집결 저지와 강제 해산, 처벌 등의 강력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서울시의 통보는 지침을 따르겠다는 뜻을 밝혔지만 범투본은 아직 집회를 취소하겠다는 입장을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범투본 측은 어제 이번 주말 예정된 광화문 집회와 대규모 3.1절 대회는 전문가와 상의해 집회 개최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이나 내일쯤 공식 입장을 발표한다는 방침입니다. 경찰은 코로나19 위기 경보가 심각 단계가 유지되는 동안은 집회 금지 방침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별도로 지난 주말 집회를 강행한 범투본 등 일부 단체 주최자와 참가자 34명에 대해선 수사를 벌이고 있는데 앞으로도 집회 강행에 대해선 엄정 처리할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이종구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이제는 외출의 필수품이 된 마스크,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 구하기도 힘듭니다. 때문에 마스크를 며칠에 걸쳐서 사용한다든지 살균시키는 방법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마스크와 관련한 궁금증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자, 보건용 마스크 재사용이 될까요? 전문가들은 마스크가 호흡기에 닿으면 일회용으로 간주돼서 이후에는 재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유효시간 약 8시간을 넘기거나 안에 습기가 많이 차면 효능이 떨어지는 만큼 보관해주는 게 좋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만약에 중간중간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청결하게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마스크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면 마스크로 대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부분은 충분히 도움이 될까요? 전문가들은 비말을 통한 감염을 막는 용도로 아무것도 착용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지만 밀폐된 공간에서 재채기나 기침을 하면 아주 작은 침방울에도 바이러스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감염 위험이 없지 않다고 조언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재활용도 않고 일반 마스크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하니 가격적인 부담에 보건용 마스크를 살균해서 재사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전자레인지에 30초를 돌리면 재활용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하지만 보건용 마스크의 원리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건용 마스크는 정전기적으로 입자를 방지하는 만큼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게 되면 입자를 막는 필터가 손상이 되겠죠. 이외에도 금지사항이 있습니다. 마스크를 끼고 있다 보면 답답해서 자주 만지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보건용 마스크는 총 4겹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바깥쪽에 2겹은 면 재질이고 안쪽 2겹이 바로 정전기 처리가 돼 있는 정화 필터로 돼 있습니다. 이 필터 속의 정전기력이 미세먼지를 흡착하는 기능을 합니다. 마스크를 만지게 되면 이 정화 필터가 파손될 위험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스크와 관련된 대부분의 궁금증은 공급 부족 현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부는 국내 마스크 품귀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마스크 수출을 제한하고 납품처도 지정했습니다. 오늘부터 일회용 마스크 생산량의 절반이 공정사업본부나 농협 하나로마트, 공영 홈쇼핑 등 공적 판매처에 의무적으로 보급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개인 위생의 필수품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밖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좋다거나 콧물이 나면 코로나19가 아니라는 등 최근 SNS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견해들 과연 믿을 만한 이야기일지 전문가들에게 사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온도가 상승하면은 그 활동성이나 그것이 약해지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 뜨거운 물 먹었을 때도 물은 뜨거울지 모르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신체가 전체적으로 올라간다던가 바이러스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그 환경을 낮춰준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뜨거운 물 이것은 체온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전혀 근거가 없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환자들 보면은 자세히 물어보면 콧물 증상이 초반에 있단 말이죠. 이때는 열도 많이 안 나고 콧물 속에 또 바이러스가 많으니까 그런 콧물을 닦다가 손을 제대로 안 닦고 여러 군데에 바이러스 콧물을 붙이고 다녀서 다른 사람들 감염되고.
감기하고 코로나는 지금 현재 명확하게 증상으로 구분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래가 생기거나 뭐 콧물이 나면은 이것이 코로나고 아니고 이런 절대적인 표현은 올바르지 않은 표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의학적 또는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실험 결과에서 온도가 50도 되거나 습도가 높거나 그러면은 바이러스 떨어진다, 그런 실험 결과들에 아마 준해서 그런 이야기들이 좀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로 50도 뭐 60도를 했다고 바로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은 맹신하고 그런 거는 적절치 않습니다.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알코올 손소독제나 또는 알코올 스프레이를 만들어갖고 옷에 뿌리면은 그게 훨씬 더 옷도 안전하고 바이러스도 죽이는 효과가 최고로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우리나라를 방문 또는 경유한 사람의 입국을 금지하거나 입국 절차를 강화한 나라가 30개국에 육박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현재 16개 국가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선 베트남과 싱가포르, 홍콩, 나우루, 마이크로네시아, 사모아, 솔로몬 제도, 키리바시, 투발루 등 9개 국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중동 지역에선 바레인, 이스라엘, 요르단, 이라크, 쿠웨이트 등 5개 나라입니다. 이 밖에 미국령 사모아와 아프리카 모리셔스도 포함됐습니다. 다음으로 검역을 강화하거나 자가 격리 조치 등 입국 절차를 강화한 나라 살펴보겠습니다. 모두 11개 국가입니다. 아시아 지역에선 마카오, 태국, 타이완이 자가격리나 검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영국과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중동 지역의 오만과 카타르, 아프리카의 우간다 등도 우리 국민에 대한 검역을 강화했습니다.
구 목사 등 확진자 2명이 발생한 서울 강동구 명일동 명성교회 현장에 임시 선별진료소가 설치됐습니다. 강동구는 명성교회를 통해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 348명을 1차로 파악해서 자가격리 조치하고 코로나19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 검사 대상자가 늘어날 것에 대비해서 강동경희대병원, 병원과 협조해 현장 임시 선별진료소를 추가 운영할 예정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정부가 호흡기 환자와 비호흡기 환자의 진료 과정을 분리한 국민안심병원 91곳을 지정했습니다. 국민안심병원은 코로나19의 병원 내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호흡기 환자 전용 진료구역을 따로 운영하는 의료기관입니다. 국민안심병원 명단은 보건복지부와 병원협회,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 등에 공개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온라인 배송 물량이 늘고 있는 것과 관련해 배송 기사들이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마트 산업노동조합은 서울 고용노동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보다 배송 물량이 130%가량 폭증해 과도한 업무량에 시달리고 있다며 인력 충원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고객과 대면해야 하는 업무 특성상 감염 위험이 큰데도 회사 측은 마스크와 같은 기본적인 방역 물품조차 지급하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고용노동부가 직접 나서 대책을 마련하고 마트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세가 꺾일 줄 모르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룻밤 새 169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고 집단시설 내 감염 우려가 여전히 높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 질병관리본부장이셨던 전병율 차의과학대학 예방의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조금 있으면 그 질병관리본부 이제 브리핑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오늘 발생 상황 좀 짚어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일단 그 확진자가 169명이 늘었고요.
네,
사망자도 1명이 늘었습니다. 여전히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일단 그 확진 규모가 좀 큰 것 같은데요. 현재 상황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대구의 그 신천지 교회와 또 청도 대남병원을 중심으로 집단 발병 양상을 좀 보이지 않았습니까?
왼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
네.
일단 그 청도 대남병원의 그 발병 양상은 환자 발생은 진정 국면이지만 거기에 이제 환자들이 지금 계속해서 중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문제가 있고, 또 신천지 교회와 관련돼서는 계속해서 이제 대규모 환자 발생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 뿐만 아니라 이 신천지 교회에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간 그런 또 지역에서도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 점을 비춰봤을 때 당분간은 이런 환자 그 확장세가 계속해서 진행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당분간은 지속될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확진자가 그럼 어느 지점에서는 둔화가 돼야 3차 유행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시는지요?
네, 일단 그 신천지 교회에서의 그 접촉자들, 확인된 접촉자들 중에서의 그 증상 발현자라든지 또는 확진자의 규모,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그 일일 그 확진자 숫자가 지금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숫자가 이제 그 하강 국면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틀 내지는 3일 정도 계속해서 하강 국면일 경우에는 좀 진정 국면으로 진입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제 환자가 147명, 오늘이 169명, 여전히 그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서 당분간은 이 검사 결과에 의해서 이 진행 여부를 좀 더 면밀히 검토할 그런 상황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하신 거 들으면은 당분간 이 확진세 관련해서 좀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좀 지켜봐야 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비슷한 내용으로 미국의 투자은행이죠. 오늘 JP모건에서 나온 자료가 하나 있는데 한국의 코로나19가 3월 20일 날 정점을 맞고 최대 1만 명이 감염될 수 있다.
네, 네, 네,
이런 보고서가 나온 것 같은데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이 신천지 교회라는 어떤 특정한 집단, 이 집단에 대한 통제가 가능해지는 그 시점에서부터는 이 환자의 발병 양상이 급속도로 줄어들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 신천지 교회에서는 그 신도 명단을 다 방역 당국에 제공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 또 특히 대구 신천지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 9천여 명의 명단과 함께 또 현재까지 그 분류된 한 1,000여 명 정도의 의심 증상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 대상으로 해서 검사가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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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네. 지금 중앙방역대책본부 브리핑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2월 26일 오전 9시 현재 전일 대비하여 253명이 추가되어 현재까지 확진자는 1,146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이 중 1,113명이 격리 중에 있고 16,734건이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부적인 사망자의 현황과 격리 해제에 대한 현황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확진된 환자 253명을 포함하여 현재까지 1,146명의 시도별 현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보시면은 대구가 677명으로 가장 많고요. 경북이 268명입니다. 시도별 통계 숫자는 저희가 2월 26일 날 9시를 기준으로 해서 집계를 하고 있고, 검사 결과와 또 시도 시군구의 보고자료를 가지고 취합을 하는데, 보고자료를 취합하는 그런 시점에 따라서 조금 확진 환자 수가 좀 다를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금일 오전 9시까지 50명이 확인되었고 이 중 동래구 소재의 온천교회 관련된 사례가 23명으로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산 연제구 소재 의료기관에서 추가로 1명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분은 요양보호사이고 현재까지 총 사회복지사를 포함해서 2명의 확진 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병원은 현재 코호트 격리를 진행 중이나 입원 환자 중에 어느 정도 중증도가 있다고 판단되는 환자 24명은 부산의료원으로 이송할 예정이고 추가적인 이송 계획은 부산시가 검토 중에 있습니다. 대구 지역에서는 신천지 대구교회 신도 명단을 확보하여 유선 연락으로 증상 유무를 확인하고 있고 자가격리 수칙 등을 안내하고 증상이 있는 경우는 신속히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해당 지역에 입원 중인 19세 이상 폐렴 환자 503명에 대한 검사가 진행되었고 2월 25일까지 총 6명의 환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경북 지역에서는 칠곡부 소재 밀알사랑의 집, 예천 극락마을, 다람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등 환자가 발생하고 있어 이러한 복지 등을 또 대남병원에서는 2월 20일부터 격리 조치 중이던 직원이 1명 추가로 확진되어 1명이 청도 대남병원 관련 사례로 확인되었습니다. 추가로 확인된 1명의 직원은 시설 관리직이었고 주로 대남병원의 정신병동의 시설을 정비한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는 80명 정도가 해당 병원에 입원 중에 있고 26명은 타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7명은 사망하고 타 지역 거주자가 1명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도 대남병원 관련하여 7번째 사망 사례가 발생하였습니다. 해당 환자는 대남병원에서 오랜 기간 입원하셨고 폐렴이 악화되어 사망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삼가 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스라엘 성지순례단 관련해서 성지순례단과 동일한 항공기에 탑승했던 승무원 1명이 확진되어 현재까지 31명이 성지순례단 관련 사례로 확인되었습니다. 환자들이 방문한 장소 및 접촉자에 대한 조사는 승무원 1명은 서울시, 그리고 성지순례단에 대해서는 경북도가 조사를 진행 중에 있고 해당 항공기에 탑승한 탑승객에 대한 접촉자 조사는 인천공항 검역소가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명은 아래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중국 우한시로부터 3차 임시 항공편으로 귀국하신 147명의 교인을 대상으로 검사를 실시한 결과 현재까지 144명은 음성으로 확인이 되었고 3명은 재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검사 결과 음성으로 확인된 대상자는 2월 26일 24시를 기준으로 격리가 해제되며 2월 27일 최종 퇴소가 가능하게 될 예정입니다. 3명에 대한 재검사 결과가 나오면 5시 통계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그 환자 발생 특성을 보면 종교 행사 또는 일부 집단 시설을 중심으로 규모가 큰 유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확진 환자의 가족, 동거인이나 지인 간의 소규모 전파가 일어나며 사망 사례는 대부분 기저질환이 있거나 신체 상태가 취약한 상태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국내 코로나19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이 경미한 발생 초기부터 전파가 일어나고 또 굉장히 밀접한 닫힌 공간에서의 밀접한 접촉이 이루어지는 경우에 확산 규모가 커지며 대부분 경증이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중증 또는 심각한 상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메르스하고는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러한 코로나19의 특성을 감안한 방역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발병 초기에 경증, 경미한 증상으로 인한 전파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발열, 호흡기 증상이 발생하면 초기부터 가급적 등교나 출근 등을 자제하고 가정에 머물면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닫힌 공간 내에서의 밀접한 접촉이 발생하는 종교 행사 등의 대중 행사들을 최대한 자제하고 각 지자체가 신속히 집단시설과 의료기관의 감염관리 활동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망이나 중증의 환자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65세 이상 어르신, 임신부, 만성질환자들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을 방문하는 것을 삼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러한 그 중증을 예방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금 의료 전달 체계를 정비하고 있고 또 중증도에 따른 환자 분류와 전담병원 또는 국가지정 격리병상과 같은 그런 진료 체계와 의료 인력, 자원, 장비들을 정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감염병 특별관리 지역의 발생은 2월 16일경에 두 번째 예배에 참석하셨던 또는 그 즈음에 신도들끼리 많은 교육과 접촉이 있으셨습니다. 그 즈음에 노출된 감염자가 잠복기를 지나서 현재 저희가 그 신도에 대한 자가격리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증상이 발현되거나 이들에 대한 그런 밀접 접촉자에 대한 검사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확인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에 따라서 해당 지역에서는 지난주부터 강화된 방역 조치에 따라 자가격리를 철저히 이행해 주시는 것이 추가 확산을 차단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밖에 특별관리 지역의 시민들께서는 손 씻기, 기침 예절 준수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한편 개인별로 식기, 수건 등을 개별 사용하고 집안에서도 여러 가지 환경을 깨끗하게 닦는 등 환경위생을 철저히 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신천지 대구교회 등과 다른 그 시도에서도 신천지 대구교회의 신도 또는 이 신도와의 접촉자, 가족, 지인 등을 통한 소규모 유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외 타 지역에서는 이러한 그 교회와 연관된 연결고리를 우선적으로 확인하여 조사하고 지역 단위의 종교 행사, 집단시설 위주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모니터링과 역학조사, 방역조치를 적극적으로 실시하는 등 각 지자체가 총력을 다해 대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천지 교회의 모든 신도들에게도 다음의 사항을 지켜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